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재규어XF 모델입니다. 재규어가 상당히 고급 차량인데 참 라이트가 어둡습니다. 자, 엑스에프, 뭐 엑스제이엘 모두 그 D three S 램프 타입을 적용해서 그런데, 네, 솔라룩스에서는 자, 이 타입을 D one S로 바꿔서 밝기를 획기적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밝기 비교까지 다 해드릴 테니까 한번 천천히 보시고 D one S 광량 업그레이드, 어, 솔라룩스에서 만든 제품이 어떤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제품은 솔라룩스 사천구백 케이 하이스트 비전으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어, 밝기, 뭐 제일 밝은 HID 램프죠. 음, 교환은 한 1시간 정도 시간을 주시면 되는데, 네, 이제 안전기, D one S 안전기로 안전기 교환하고 램프 교환해서 네, 작업이 진행됩니다. 조수석을 <clears throat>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사천구백 케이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했고요. 운전석은 아직 D three S 램프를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는, 어, 밝기 차이는 크게 느껴지진 않죠. 근데 이렇게 이제 비춰서 보면은, 네, 밝기 차이가 상당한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제가 조금 이제 어둡게 해보면, 자, 지금 강하게 초점이 이제 보이는 부분이 오른쪽 같은 경우가 D one S, 자, 왼쪽이 D three S입니다. 지금 D three S는 초점이 굉장히 작게, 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D one S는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죠. 어, 이것처럼 이제 초점이 넓게 형성이 되면서 옆으로 퍼지는 빛이 훨씬 밝아지고, 어, 실제로 나가는 가시 거리까지 더 멀게, 어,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좀 더 어둡게 해보면, 자, 이렇게 초점 부분의 밝기 차이가, 어, 더 심하게 나는 거를, 네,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D one S가, 어, D three S에 비해서 월등하게 밝고요. 지금 사용하시는 D three S도 일반 D three가 아닌 오스람 쿨블루를 사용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 더욱 큰, 어, 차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쿨블루보다도 훨씬 밝죠. 이게 바로 솔라룩스 D one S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의 밝기입니다. 자, 운전석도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모두 끝났습니다. 이렇게 재규어XF 차량, 어, D one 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마쳤고요. 연식별로 들어가는 제품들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연식 꼭 그 전에 작업 전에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아까 이제 차이가 좌우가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이제 좌우 차이가 없이 굉장히 강하게 빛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재규어XF 차량 D one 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